안녕하세요, 우리는 뽀동커플입니다. 벌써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
다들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, 새해에는 뭘 해야 되죠?
떡국?
아니요, 새해에는 건담을 사야 되죠. <laughs> 오늘 수원 건담 베이스를 다녀왔어요. 네, 그러면은 저희가 쇼핑 영상을 또 찍고 왔는데 현재 수원 건담 베이스의 상황은 어떻고 저희의 쇼핑들이 어땠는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? 고고! <laughs> 아, 프라모 있잖아.
왼손이 이건데?
뭐?
집에 있는 거 다 이렇게 생겼잖아.
너 또 이거, 아, 이 쬐꼬마네.
왼손은
이 그렇다. 어, 이거 진짜 멋있다. 프라모. 백식 쌍둥이 동생을 찾았습니다. 봐봐, 보여줘. 음,
비행기도 변신돼요.
오케이. 자, 형제 이거? 이거?
응.
오늘도 없네. 아, 나는 못 찾았어.
빨리 해, 빨리. <laughs>
아, 건담 사는데 빨리라니.
빨리 골라, 빨리.
어,
와, 얘 어때?
너무 귀여운데?
그지?
머리카락이 있네.
오빠 취향이다.
어때?
멋있어.
제대로 안 봤잖아.
제대로 봤어. 우와.
아, 안 사.
<laughs> 왜? 얘 아니야, 얘?
응. 내가 이거 사야겠다.
그걸 오빠가 왜 사?
자기 프라모 옆에다 둘게. 딱 친구 쌍둥이. 쌍둥이처럼 어때? 갑시다.
안녕.
봉투도 같이 결제해드릴게요. 성함이 김보은 고객님으로 나오시고요. 지금 식품권 이번 달까지 사용 가능하신데 사용하세요.
이 이벤트는 뭐 어떻게 생긴
저희 원래 저게 하루에 백 개 수량 제한인데 저희 오늘 수량 끝나가지고 네, 내일만
아, 다 끝났어요?
음.
가능하시거든요.
아, 일 등이 나온 거네요?
네, 일 등 나와버렸습니다.
뭐 가져가셨어요?
오늘은 피지 벤시 받아가셨어요.
와.
말씀드린 것처럼 잃어버리지만 않고 꼭 갖고 와주시면 하나 합쳐드리니까 다음번에 꼭 부탁드릴게요.
네,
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 와,
네, 아, 저희가, 네, 너무 멋있다.
너무 멋있다.
<laughs> 너무 아쉬웠어요. 뭐야, 삼만 원 이상을 사서 이제, 어, 그러면 우리 일 등 당첨돼서 살 수, 그 우리 피지 가져갈, 어, 피지, 피지 갖고 오자 했는데, 아, 벌써 저희가 한 점심쯤?
음, 비싼 거 갖고 오자.
뭐 두 시, 세 시? 그때쯤에 온 것 같은데 이미 끝났더라고요. 저희가 산 거는 결국엔 저는 이 건담 베이스 한정, 지금 고은이가 만들고 있는 프라모, 프라모 유니콘의 쌍둥이 친구를 만들어 주려고 해요. 너무 멋있어요. 파란색이랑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여기에 그 뭐지, 셸론 건담처럼 손에 무슨 집게처럼 또 뭐 달려 있더라고요. 네.
저는
또 황금이.
황금이를 구매해왔습니다. 비행기로 변신이 되는데 오빠 말로는 배식이랑 쌍둥이래요.
음. <laughs> 아, 그냥 쌍둥이처럼 생겼다고. <laughs> 배식이 닮지 않았어요?
쌍둥이래요. 근데 이거 처음에 어 이거 멋있다 했는데 오빠가 그 뭐가 멋있어? 그 집에 있는 거잖아.
음.
그거 그 유니콘 아머랑 그거 더 멋있다. 그거 왜 사? 이랬더니 갑자기 마지막에 이거, 이거 내가 사야 돼.
<laughs> 사실, 사실 내가 사고 싶었어.
이거 내가 사야겠다.
<laughs> 다음에 또 조립 영상 또 기대해 주시고요. 또 새해 복 다시 한번 많이 받으시고, 그럼 오늘도
보동한 하루 되세요. 안녕.
안녕. 내가 샀다.